그래서 숭늉을 몇 달만 먹으면 여자들 피부들이 뽀얘져. 특히 여자들은, 남자들은 이제 술 먹으니까 <laughs> 잘 안 되는데 환자들이 숭늉을 먹으면서 얼굴들이 깨끗해져요. 뽀얘지고 이도 깨끗해지고 하얘지고. 그래서 환자들이 전부 수도사 같아요. 숭늉 열심히 먹으니까 피부 혈관들이 독소가 없어지니까 피부가 깨끗해질 수밖에. 세상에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잘 사는 법은 없어. 다 아프면서 살면서 괴로워하면서 그거를 다독거리면서 사는 거거든. 어떤 사람 중에선 내 몸에 암세포가 를 싹 없애버려야지. 그래가지고 그냥 항암 치료를 엄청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반드시 죽는 거야. 그 죽을 짓을 사서 하는 거라. 암세포 없는 사람 있나? 안 아프면 되지. 조금 아프면 좀 참고 지나고. 이렇게 하면은 서로 암세포라든지 질병하고 같이 같이 어울려 사는 거야.
선생님 책 내용 중에 세상에 죽을 병은 없다, 죽을 집만 있을 뿐이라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태어난다는 게 죽는 건데, 그러니까 태어난 거 자체가 죽을 병이니까 누구나 다 겪는 병이니까 그건 병으로 치면 안 돼. 그냥 자연현상으로 봐야 돼. 근데 우리가 아프면 이거 죽을 거 아닌가 뭐 한 거 떠는데, 그 죽을 병이라든지 괴로움이라든지 그거를 잘 달래가면서 우리 수명을 유지해야 되거든요. 세상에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잘 사는 법은 없어. 다 아프면서 살면서 괴로워하면서 그거를 다독거리면서 사는 거거든. 그게 어떤 병에 걸렸을 때 자기가 심각하게 생각해서 이놈의 병을 때려 부셔야지, 이런 사람들이 문제가 있더라고.
선생님 번외 질문인데요. 진짜 이건 제가 궁금해서, 선생님 카메라는 안 당기겠지만은 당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피부라든가 손 보면은 되게 이게 뽀얗고 되게 젊으신 분 같거든요.
그러니까 숭늉이라는 게 뭐냐 하면 몸에 혈관을 녹이 슬게 하는 걸 없애는 물질이라 그래요. 숭늉이. 피부가 뭐야? 혈관이지. 피부에 녹이 없으니까 피부가. 그래서 숭늉을 몇 달만 먹으면 여자들 피부들이 뽀얘져. 특히 여자들은, 남자들은 이제 술 먹으니까 <laughs> 잘 안 되는데 환자들이 숭늉을 먹으면서 얼굴들이 깨끗해져요. 뽀얘지고 이도 깨끗해지고 하얘지고. 그래서 환자들이 전부 수도사 같아요. 숭늉 열심히 먹으니까 피부 혈관들이 독소가 없어지니까 피부가 깨끗해질 수밖에. 피부병이 별건가? 피부 혈관에 독소가 껴있는 거지. 그러니까 같이 같이 나요. 이 신장병, 피부병, 폐질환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나는 거예요. 신장이 좋아지면 피부 혈관도 좋아지고, 신장이 좋아지면 거기서 폐에 염증 잡는 기능들이 좋아지니까 폐 기능이 좋아지고, 단전호흡을 하니까 폐의 성능 자체가 좋아지고, 그러니까 호흡하기, 숭늉 마시기, 걷기가 여러 가지로 사람들을 젊게 만드는 거예요. 여자들 숭늉만 잘 마셔도 화장품 안 써도 될 거야 아마. 근데 숭늉의 단점이 이게 너무 싸. 숨쉬기의 단점도 너무 싸. 싼 게 비지떡이라 생각해서 안 되는데, 이제는 모든 거를 유물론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 진짜 가치를 볼 수 아는 혜안을 가져야 된다고. <laughs>
선생님께서는 경기도 김포군 월곶면에서 시작해갖고 서해안 거치고 남해안 거치고 동해안을 거쳐갖고 강원도 제일 위 고성까지 약 7,000km를 걸으셨다고 제가 블로그에서 봤거든요. 그때 인연이 생각나셔서 쓴 내용 중에 목사님께서 폐결핵을 심하게 앓으셨는데 또 선생님께서는 치료했다가 다시 미국에 가서 다시 재발해갖고 했던 걸 갖다가 선생님께서 여기서 한약 또 처방으로 완치시켰다는 내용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그 선생님들의 그 목사님들의 그때 상황하고 또 어떤 약제를 어떻게 쓰셔서 또 완치시켰는지 알려주십시오.
근데 그건 별거 아니고 옛날에 결핵약으로 한계를 받은 사람들은 약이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신장 기능을 좋게 하면 신장에서 그 염증을 잡는 물질이 나와서 잡는 거기 때문에 그걸 인공으로 합성해서 만든 건데, 자연에서 뽑으려면 소고한 수십 개를 추출하면 1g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실제로 자연적인 건 못하고 자기 스스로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가지고 천연 스테로이드 물질이 생성되게 해야지. 이 사람은 약초는 뭐 별거 아닌 거, 그 별 관계 없는 거 먹었는데, 하여튼 자나깨나 자기 신장을 강화, 기도를 하면서도 이 목사님이기 때문에 보통은 발끝치기, 발바닥치기를 하면서 이게 30분, 1시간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발바닥치기를 이렇게 하면서 막대기로, 불교 믿는 사람들은 이 날숨쉬기 좋은 게 천수경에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함 14글자로 내쉬고, 그리고 5개 들이마시고 두 번 하면은 저절로 단전에 기운이 간다고 28글자 내쉬고 들이마시고, 그러면은 이게 지치질 않고 몸이 더 안정이 돼요. 근데 목사님은 또 수리수리 마수리 할 수는 없고, 이 찬송가 중에서는 그레고리안 송가 비슷한 거로 날숨이 길게 쉬고 찬양을 하는 성가들이 있어. 자기가 좋아하는 게. 그 성가를 10초가량 하다가 20초가량 하다가 30초가량 하다가 하루 종일 그 호흡을, 그 출장시 호흡 대신에 찬송가를 하는 거야. 찬송가가 날숨을 쉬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날숨을 쉬면 이 정신도 안정이 되고, 똑똑한 목사들은 이 교회의 신도들이 조그만 뭐 몇백 명 안 오는 교회에서는 교회에 찾아오는 사람이 짜증나는 사람이 많잖아. 그걸 목사님이 마음을 비우십시오 뭐 하면, 야, 마음이 엿장사 마음대로 비워지니 이런다고. 근데 날숨이 긴 찬송가를 한 20분 부르고 나면은 마음을 비우세요. 그러면 그럼 마음을 비워야지. 저절로 내가 여유가 생기는 거야. 날숨을 쉬면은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는 거야 이게.
가톨릭에서는 이 성모경에 옛날에 라틴어로 성모경을 했거든요. 나이 든 사람이 그거 mea culpa mea culpa mea maxima culpa, 그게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거든. 그 사람들은 그거 할 때 자기가 안정이 돼. Mea culpa mea culpa mea maxima culpa 뭐 하면서 날숨을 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자기한테 알맞는 성모경을 막 우리말로 해도 좋고 라틴어로 해도 좋고, 그러니까 천수경도 그런 식으로 산스크리트로 하면서 자기한테 마음에 드는 게 찬송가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하면 전체적으로 긴장도 이완이 되고 뭐 하면서 그거를 30분 1시간을 해도 지치지를 않는 거야. 그러니까 같은 호흡을 해도 이게 건강해야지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악을 쓰고 때리는 것보다 그런 식으로 수리 수리 마하 수리 하면서 하는 거고 틀려. 걸을 때도 마찬가지야. 걸을 때도 요새 맨발로 뭐 바닷가 모래 위를 걷는데 이거 하면 내가 건강이 좋아지지 그러고 가는 것보다 그냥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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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 하고 쭉 걸어갔다 오고 그러면 1시간 2시간 걸어도 지치지가 않는데요. 불교 신자들은. 예? 그런 식으로 자기가 운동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자기 수양으로 생각하면서 걸으면 되지. 제일 재미있는 수양이 가장 재밌는 게 돼야 되거든. 뭐 운동도 뭐 재밌게 하는 놈한테 못 당한다는 게 어느 상황이 넘어가면 그 상태가 재밌어지는 거거든. 그렇게 그런 식으로 호흡을 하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거죠. 예.
한약을 먹으면 간에 안 좋다 혹은 간을 망친다라고 하는 양의사 선생님도 계시고요. 어떤 선생님 책을 보면은 화타식 숭늉과 한약재로 복수가 꽉 찬 간경변 환자도 완치했다는 사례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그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사람 의식이라든지 그 똑같은 이 간경화 복수 같은 게 간이 황달이라는 게 급성으로 오면은 인진오련환이라 가지고 사철쑥을 잔뜩 끓여 먹으면 노랗게 됐던 복수 찼던 것들이 쫙 빠져요. 근데 이건 상황 논리야. 어떤 사람은 그렇게 빠지지만 어떤 사람은 더 복수가 차올라요. 그 한약이라는 게 좋은 약초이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약초는 양면성이 있는 거야. 양날의 칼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어떤 약초가 좋다는 말을 함부로 하면은 특수한 상황을 일반화하니까 소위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는 거라. 그래서 그런 얘기를 내가 안 하려고 그래. 이건 일반적으로 누구나 다 먹어서 좋을 수 있는 거, 단지 그렇게 좋은 것도 바나나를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은 안 되잖아. 그 얘기로만 한정돼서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그냥 걷는 것도 누구나 다 하는 거고, 머리 맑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간단한 거라. 우리 건강은 80%가 정신이고 20%가 몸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튼튼하고 세고 뭐 힘이 좋고 한 사람도 내가 쫙 하다 보니까 IMF로 회사가 꽝 깨지잖아요. 한 방으로 뇌에 충격을 받으면 신장이 망가져. 그게 심하게 망가지면 막바로 신장 투석실로 들어가요. 이만큼 뇌가 중요한 거야. 그리고 금융위기 때도 그렇게 쌩쌩하던 사람이 그런 타격을 받으면 막바로 뇌를 쳐서 투석하는 사람이 나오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만큼 역경지수가 약했던 거지. 내 용량이 컸으면 이까짓 거 뭐 깨져도 또 시작하지 할 텐데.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를 제대로 쓰면은 스티븐 호킹이 20살에 몇 년 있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그 정신력 하나 가지고 결혼도 두 번 하고 그리고 엄청난 연구 논문도 쓰고, 이 정신력이 사실은 몸보다 더 중요한 거라고. 자꾸만 뭐 이렇게 근육 키우고 뭐 하고 하는데 우리가 정신력을 머리를 갖다가 아주 강한 정신력을 만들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겸손한 게 그래서 중요한 거야. 겸손하면 세상이 다 즐겁거든. 무서울 것도 없고.
결국에 건강의 핵심은 몸에 쌓이는 독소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배출하느냐 또 중화하느냐인데요. 화타식 숭늉의 효능이 독소 배출, 혈액 정화, 소화 촉진, 항암 효과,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한다고 요약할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산소를 마시면 산소가 에너지가 되고 찌꺼기가 남잖아. 그게 산화물질인데 산화물질이 우리 세포를 갖다가 상하게 하고 노화도 만들고 다 하니까 그릇에 녹이 나듯이 그 녹난 게 우리 세포들을 다 망가뜨려 가지고 결국 죽는 거거든. 병이 됐건 늙은이가 됐건. 그러니까 우리가 잿물로 녹 씻어내듯이 숭늉을 평소에 물 대신에 꾸준히, 이건 물 대신에 하루 종일 먹어도 아무 이상 없어요. 그럼 저절로 우리 몸에 낀 때들이, 녹들이 없어지면서 저절로 자연스럽게 독소들이 나가고 신장들이 강해지죠. 신장이 강해지면 혈액들이 더 깨끗해지니까 온몸이 낫는 거고, 이치는 단순한 거니까.